기다려주세요. 해결하겠습니다.
토론하러 나와서 청문회하는 최민희 보시죠.
비비씨 사장이 오십사 일 만에 사임했습니다. 지금 엠비씨가 얼마나 망가졌나 한번 보십시오. 공영방송이 오보를 내보냅니다. 누가 책임져야 됩니까?
네, 제가 답변 드리죠. 저는 이 방송사고가 우리 최민희 의원께서는 김재철 사장이 책임을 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셨는데, 아, 제가, 아, 제가 제 답변 좀 해도 될까요?
노조가 책임져야 된다고요? 예, 하십시오.
네. 저는 십사 건에 해당되는 방송사고가 백칠십 일, 거의 육 개월, 일 년의 절반에 해당하는 노조의 파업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거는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. 비비씨의 노조가 백칠십 일간에 걸쳐서 파업했습니까? 안 했습니다.
예, 여기서, 여기서 이제 답변 거기까지 듣고요.
다, 그, 제가 잠깐 답변을, 오케이. 제가 저 최 의원 말씀하실 때 제가 안 잘랐어요.
예. 아니, 제가 이제
기다렸습니다. 그래서 비비씨의 경우에는 백칠십 일간의 파업이 없었던 상황에서 방송사고가 난 것에 대해서는 비비씨의 사장이 책임을 지고 물러났고 김재철 사장이 책임지고 해결하겠습니다.
그 얘기를 지금 세 번째 하고 계시기 때문에 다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어서 질문 드리겠습니다. 네.
이천십사 년 이월까지 기다려주세요. 해결하겠습니다.
이진숙 여전사 응원하시며 구독, 좋아요, 댓글 남겨주세요.